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생활을 하는데 교회 화평과 자신의 신앙적인 유익을 위하여 명심해야 할 일이 몇 가지 있습니다. 바울은 이에 대하여 어떤 형제가 범죄한 일이 있어서 그 형제에게 권고하려면 먼저는 권고를 하는 사람이 신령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 잡아주라. 또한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그것을 보여주라 이야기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바울은 그 형제의 잘못된 행동을 거울 삼아 너도 자만하지 말고 언제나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갈라디아서 6장 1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생활과 상태를 함께 좀 보려고 합니다. 교회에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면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형제라고 지칭합니다. 그 형제들 중 혹 육신의 욕심에 이끌려 범죄한 자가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 좋은 게 좋은 것이니 그냥 넘어가는 것이 좋은 것인가? 아니면 그냥 지켜보는 것이 좋은 것인가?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으라 라고 말합니다. 먼저는 권고를 할 수 있는 대상이 먼저 신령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적어도 신앙적인 덕을 갖추어 육체의 소욕이 아닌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야 한다. 그러한 사람이 권고를 할 수 있다. 즉, 믿음을 인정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왜 그런가? 신령하다는 것은 그 형제의 범죄를 보고 그 범죄로 인하여 그 형제가 하나님과 멀어져 가는 것, 그것을 보고 정말로 마음에 고통을 느끼는, 즉 그 죄에 대하여 두려움과 또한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가는 그 아픔을 진실로 느끼는 신령한 사람, 하나님의 사랑으로 바른 권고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그 잘못을 범한 형제에게 바른 권면을 줄 수 있고, 또한 그러한 사랑의 아픔을 바탕으로 권고하지 아니하면 그 행실을 바로잡을 수 없고 그 형제에게 제대로 된 권고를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온유한 마음은 겸손이죠.
나는 너보다 신앙의 상태가 좋고 너는 나보다 낮으니 나의 말을 들어라. 위에서 아래로 무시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책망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닌 동일한 위치에서, 평등한 위치에서 조심스럽게 그리고 또 겸손히 그 형제의 허물을 덮어주려는, 이해하려는, 그리고 끌어안고 함께 기도하려는, 그리고 또한 이미 용서한 마음으로 자만과 교만에서의 권고가 아닌 겸손함으로 하는 권고, 이것이 온유한 심령입니다. 바로잡으라는 말씀은 바른 길로 인도하라는 뜻입니다. 범죄한 형제로 하여금 바른 길을 걷게 하려는 것이 권고, 권면의 목적이지요. 그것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발 앞서가 너의 행위로 바른 길을 보여주고 함께 동행하라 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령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이죠. 성령님께 간구하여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말로만이 아닌 한 걸음 앞서가 신앙의 바른 모범을 보여라. 즉 육체의 소욕이 아닌 성령의 열매를 직접적으로 맺는 길을 함께 걸어가 주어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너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신령함이 있고 온유한 심령으로 또한 앞서 모범을 보이고 함께 바른 권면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어쩌면 신앙이 좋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 사람일지라도 항상 자기 자신을 믿지 않고 자신을 돌아보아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잘못하면, 자칫 방심하면 나도 저 연약함에, 저 시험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범죄한 형제와 똑같이 그런 죄를 범할 수 있는, 육체의 소욕에 넘어갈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항상 인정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서 그 시험에서 나를 건져주시기를 겸손히 구하는, 그리하여 나 또한 교만이나 자만이 아닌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언제나 나도 죄를 범하고 있는 죄인이며 또 영적 생활에 게을리하여 육신의 욕심을 따라가면 또한 그 시험에 빠질 수 있는 연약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자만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붙들고 살라 바울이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새롭게 시작하는 월요일 한 주 신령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온유한 심령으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바탕으로 말로만이 아닌 온전한 신앙적 행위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 모범을 보일 수 있는, 그러나 그러한 신앙 상태 가운데서도 언제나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히 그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또 누리며 소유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